헝그리앱 TV.
선사시대를 배경으로 한 SNG죠. 쥬라기 빌리지가 구글 플레이 스토어를 통해 전 세계 동시 출시됐습니다. 쥬라기 마을의 자급자족 프로젝트 쥬라기 빌리지는 다양한 국가의 유저들이 즐길 수 있도록 영어와 일본어, 중국어로도 함께 제공된다고 하는데요.
원시시대를 배경으로 한 SNG 장르의 게임이고요. 유저가 직접 쥬라기 마을의 족장이 돼서 마을을 성장시키는 형태의 게임입니다.
쥬라기 빌리지는 유저가 직접 족장이 되어 쥬라기 마을을 발전시키는 귀여운 콘셉트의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깔끔한 인터페이스의 아기자기한 캐주얼 그래픽이 장점으로 플레이어는 사냥, 채광, 벌목, 재배, 판매 등 다양한 생산 활동을 통해 쥬라기 마을을 발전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보통 SNG 게임에서는 본인이 보유한 캐릭터에게 모든 명령을 내리고 나면 공백 시간이 존재하게 마련인데요. 저희 쥬라기 빌리지에서는 이러한 공백 시간을 최소화하고 게임에 계속 집중할 수 있도록 게임 중간중간에 요소 요소에 미니게임을 적용해서 그런 공백 시간을 줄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쥬라기 빌리지의 특징이자 최고의 강점이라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미니게임 콘텐츠인데요. 일반적으로 SNG의 약점이었던 대기시간의 지루함을 각종 미니게임으로 해소, 쥬라기 빌리지 안에서 또 다른 재미를 추구할 수 있다고 하네요.
유저 간 장비를 거래할 수 있는 소셜 요소가 있는데요. 그 외에 추가적으로 소셜 요소를, 유저 간 소통할 수 있는 소셜 요소를 계획을 하고 있고, 그다음에 미니게임이 현재 7종 정도가 있는데 그 외에 추가적으로 지속적으로 업데이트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SNG와 미니게임의 조화 쥬라기 빌리지, 현재 출시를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게임에 대한 보다 자세한 사항은 공식 카페를 통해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헝그리앱 TV.